아이스마트 목쿠션을 리뷰해 보겠습니다. 내부 구성품은 쿠션 2개, 그리고 요 목 부분에 걸 수 있는 브라켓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품 박스 안에 이렇게 제품 설치 방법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방법대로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앞쪽에 브라켓이 설치가 됐고요. 이제 뒤쪽에 브라켓을 설치하고 양쪽에 쿠션을 설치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설치하시면 목쿠션 설치가 끝납니다. 안 쓰실 때는 위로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아이스마트 신개념 차량용 목쿠션 리뷰였습니다.